안녕하세요. 해피월드 잉글리시 세라 원장입니다. 우리 지난주부터 새로운 시도를 저희가 하고 있죠. 어떻게 하면 우리 학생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연구를 하다가 저희가 학습 순서를 잠깐 바꾸게 된 거 안내드리고 여기에 맞춰서 공부하시라고 안내 영상 드립니다. 일단 여러분 어떤 영상을 잘 알려면 단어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단어 학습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단어 20개 정도 만들어 드렸는데 맨 처음에 공부하실 때 speaking 학습에 들어가셔서 단어를 preview 하시면서 오른쪽 방향키 눌러서 이렇게 다 이렇게 공부하시 하나하나 발음 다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shadowing 가셔서 자, 오른쪽 그 방향키 마찬가지 누르시면 begin, begin 이렇게 자기 목소리 녹음할 수 있도록 또 피드백도 오케이 하고 주죠.
Begin. Careful. Unhappily. Begin. Begin.
이렇게 두 번씩 또 발음하시고 낭독에 가서는 그렇게 공부한 거 제대로 발음할 수 있나 한꺼번에 해봐죠. 그러면 begin, careful, unhappy, a lot of 여기 그 초록색으로 활성화될 때 읽으셔야 돼요. Beautiful, expensive, all night, angrily, carpet, shopkeeper, captain, ill, island, battle, look for, wonderful, suddenly, quickly, nobody, answer. 자, 이렇게 해서 낭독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제출하시면 돼요. 선생님한테 제출하시면 선생님께 제출하기 버튼 누르셔서 꼭 제출하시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아, 이 친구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자, 물론 이렇게 한번 해서 이 단어 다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클래스 카드가 너무 좋은 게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는 다양한 tool들을 도구들을 마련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암기 speaking 학습만 일단 하신 거고요. 암기 학습 가셔서 이렇게 자, 하나씩 하나씩 소리랑 begin 하면 시작하다.
Begin. Begin.
여기 예문까지 다 들어져 있죠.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천천히 학습을 하시고요.
Careful.
15개 다 공부하시고 나면 그 다음에 공부 다 했어.
Unhappily.
그러면 리콜 학습 가서 정말 내가 아는지 시험 보듯이 자, 요새 종이 아끼기 위해서 이제 begin 그러면 시작하다. 그 다음 잘 모르면 다시 한번 네, expensive 이렇게 나왔죠?
Expensive.
그러면 비싼이죠. 이런 식으로 시험 보듯이 공부를 하세요.
Expensive. Ill.
그 다음에 자, spell 학습하시면 좋은데 여기서는 지금 타자를 잘 못 치는 친구가 문제예요.
Carpet.
타자 못 치면 이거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타자 일단 못 치는 친구는 이걸 패스하시고 넘어가시고 타자를 잘하는 친구는 이걸 할 때 여러 가지 이게 세팅 방법이 있는데 발음 제시로 놓고 dictation 하시는 것이 제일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Carpet.
네, 선생님이 아들 둘이 있는데 제가 영어를 못해서 아기를 가졌을 때부터 태교도 하고 엄청 영어 공부를 시켰겠죠.
Carpet.
이것저것 많이 시켰는데 나중에 다 자라서 두 아이가 한 말이 뭐냐면 엄마가 이것저것 많이 시켰는데 별로 도움되는 게 별로 없었고 사실은 <laughs> 그 dictation, 이렇게 dictation 한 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체험적으로 여러분이 dictation은 정말 좋은 학습 방법이라는 거 추천드리니까 이걸 꼭 하시고요. 이제 이 dictation이 잘 안 되는 친구는 할 수 없이 손으로 하셔야죠. 그리고 엄마가 불러주고 하게 하시든가. 이제 이걸 다 하셨으면 가서 뭐 할 수 있냐면 테스트를 보세요. 저는 아직 0점인데 테스트 봐서 시험. 여기 옛날에는 이제 사지선다였는데 이번엔 이게 multiple 6개 중에 하나 고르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Barrel, barrel.
공부를 제대로 하면 다 100점 맞을 수 있죠.
Ill.
이렇게 해서 제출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공부가 뭐냐면 이제 매칭으로 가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매칭하면 오, 벌써 우리 소울이 친구는 와서 엄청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요. 준수도 공부하고 있고 하준이가 공부를 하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도전할 수 있는 거는 타자가 잘 치는 친구는 crash를 하실 수 있으세요. 우리 소울이는 벌써 crash까지 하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놓고 받아 쓰는 연습이에요. 제일 마지막 단계의 학습이라고 할 수 있고, 요걸 잘한다면 여러분이 hunt해도 문제없이 잘하겠죠. 저희 가끔 배틀 hunt 하잖아요. 요거 hunt로 공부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상 이제 단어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같은 방법으로 문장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자, 문장. 그런데 문장은 선생님 어떻게 언제 하시면 좋으냐면 제가 여기 클래스 카드에 담아놓은 순서대로 하시면 좋겠어요. 일단 단어 공부하셨으면 영국식 영어 영상을 이렇게 누르셔서 학습 자료 누르시면 제가 챕터 1만 잘라놓은 영상입니다. 어? 신배드에 이거 잘못 들어갔는데 큰일 났네. 자, 바꿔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신배드 챕터 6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자, 여기 가시면 그 주에 챕터만 잘라놓은 영상, 긴 챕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찾는 것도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잘 찾아봤네요. 지금 영국식 영상 신배드인데 실수로 챕터 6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이제 영상 시청하시고 난 다음에 미국 원어민 음성 이렇게 들으셔서 이게 요것도 하나하나 제가 미국 성우 여러분 나이 때 그 5학년 라나를 다 성우에게 돈을 지불하면서 이 문장들 만들어서 하나하나 올려드리는 영상이니까 얼마나 애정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만들어드린지 몰라요.
He calls to his son, Sinbad.
이게 자, 이거 같은 방식으로 단어랑 비슷한데 학습하실 때 먼저 뭐 하시면 좋아요? Speaking 하세요. Speaking. 근데 솔직히 speaking에는 방송 너무 많아요.
He calls to his son, Sinbad.
Shadowing 녹음까지 하면 거의 막 1시간씩 걸릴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의 인내심과 한계를 생각해서 자, 구문 분석, 집중 듣기, 낭독까지는 하시면 좋아요. 자, 구문 분석은 하나씩 보면서 어떤 뜻인지 이렇게 보는 거고요. 자, 집중 듣기는 두 번씩 듣는 거죠. 두 번씩.
He calls to his son, Sinbad.
네. 그 다음에 자, 낭독은 어디 갔지? 제가 금방 낭독은 따라 읽는 거예요. 이렇게 녹음 누르고 He calls to his son Sinbad 이렇게. 그러고 자기 목소리 들어볼 수 있어요.
He calls to his son Sinbad. 이렇게.
이렇게요. 그래서 이제 shadowing하고 녹음까지 하면 좋지만 저는 이제 여기까지는 공식적으로 하라고 하시고 더 해보실 분은 물론 나 영어 잘하고 싶어 그러면 낭독 shadowing까지 하시면 좋은데 쉽지 않은 거 발견합니다.
그러고 자기 목소리 들어볼 수 있어요.
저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제가 일단 낭독까지는 공통 숙제로 내드리고 다 하셨으면
여기까지는 공식적으로 하라고 하시고 더 해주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의 이 공부 기록은 선생님이 다 엑셀 파일로 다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도 암기학습 약간 단어 암기랑 다른데 여기서는 소리를 들으면서 영작 연습할 수 있어요.
He calls to his son Sinbad.
타자 못 치는 친구도 할 수 있어요. He calls his son 이렇게 그 영어 어순에 맞게 이렇게 제가 막 틀리고 있나요? 자, <laughs> 죄송합니다. 마음이 바쁘니까. 그렇게 공부하시고 자, 암기 학습하셨으면 자, 나중에 또 나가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리콜 학습 있어요. 리콜 학습은 또 뭔가요? 아, 이것도 갖다 끼워 넣기네요. He calls his son, his son. 아, 이것도 뭐 틀린 것 같은데. He calls to겠네요. Sinbad. 제 이렇게 틀립니다. 선생님도 다시 하래요.
He calls to his son Sinbad.
자, 틀리면 여기서 다시 한번 고쳐주죠. 그것도 예쁜 미국 원어민 음성으로 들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공부를 다 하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테스트 보시고 종료하면 여기도 테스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좋은 거 하나가 또 이거 여러분 아주 좋아하시죠. 스크램블이라는 벌써 스크램블을 우리 시작해서 소울이 어이구 뭐 승효도 공부하고 주말에 이렇게 누가 공부하는지 다 볼 수 있네요. 미리미리 공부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스크램블 시작하셔서 이제 이렇게 어순배열하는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시면 이제 문법은 혼자 잘 못해요. 아무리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라도 보니까 요즘 엄마표 영어 하시느라고 집에서 영어 많이들 하시는데 grammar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근데 grammar도 영어를 잘 하기 위한 필수 요소로 꼭 하셔야 되는데 그 grammar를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린 영상이 바로 이제 이거는 제가 2 한 거고요. 신배드 1 아까 여기 거꾸로 학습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가르치고 싶어하는 내용을 미리 영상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걸 미리 시청하시고 오시면 수업 시간에 분명 복습은 하죠. 복습을 하고 또 골든벨로 복습을 할 건데 그 골든벨에서 훨씬 더 잘 퀴즈를 잘 맞추시면서 자신만만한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순서 따라 공부해 주시고 밑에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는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분 나이의 학생들한테 꼭 했으면 좋겠다, 알았으면 좋겠다는 것들을 추가로 가르쳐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컬러풀하게 돼 있는 거는 필수, 얘네들은 이제 선택인데 하시면 좋겠다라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부하시고 오시면 영어 수업 시간이 너무나 즐겁고 또 여유 있게 한 10분, 15분 정도는 즐거운 게임들을 여러분 좋아하시는 게임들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영어는 즐거운 것입니다. 여러분도 얼마든지 영어를 한국에서 잘할 수 있으세요. 자, go happy week students. Bye bye.